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랑입니다. 자, 제가 오늘은 미리 예고드린 바캉스 헤어편을 소개를 하게 됐는데요. 사실은 제가 메이크업 편이랑 이어서 같이 촬영을 했는데 편집을 하다 보니까 설명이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다시 재촬영을 했습니다. 그래서 styling은 살짝 다르지만 같은 헤어하는 방법이고요. 오늘은 이렇게 옆에를 닦는 꿀팁과 같이 여러분들이 이렇게 귀여운 앞머리 고데기 넣는 방법까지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고데기 하는 방법까지 같이 설명을 해드리려고 해요. 그러면 지금부터 저랑 같이 바캉스 헤어 그리고 고데기 하는 방법 보러 가실까요? 시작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할 건데요. 우선 준비물을 먼저 소개를 해드릴게요. 고데기랑 집에 있는 꼬리빗, 그 다음에 고무줄 두 개만 있으면 되고요. 고데기에 대해서는 문의가 많은데요. 집에 있는 미니 고데기, 판고데기, 봉고데기 다 상관없으니까 편하게 집에 있는 고데기 사용해 주시면 돼요. 우선은 가르마를 오 대 오로 정확하게 나눠서 갈라줄 거예요. 꼬리빗을 쭉 연결시켜서 뒤에까지 가르마를 완벽하게 나눠주세요. 저는 머리를 깨끗하게 닦는 것보다는 살짝은 잔머리도 나오고 지저분하게 닦는 걸 좋아하지만 그래도 꼬리빗으로 머리는 깨끗하게 다 빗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머리 끝까지 꼬리빗으로 깨끗하게 다 빗어주는 작업 해줘야 돼요. 잔머리들이 너무 많이 튀어나와서 머리가 쉽게 엉키더라고요. 지금부터 머리를 땋아줄 건데요. 얘를 먼저 이렇게 세 가닥을 나눠주고, 자, 이번에는 바로 첫 번째 단계가 가장 중요한데요. 바로 가운데에 있는 머리가 뒤로 가는데 위로 넘어가면서 시작을 해줍니다. 가운데에 있는 머리가 뒤로 넘어가는데 위로 넘어가면서 시작을 해주고요. 그러면 뒤에 있는 머리가 맨 앞으로 오면서 앞에 있었던 머리는 자연스럽게 중앙으로 넘어갑니다. 이게 우리가 많이 하는 세가닥 닦기의 바로 첫 번째 단계고요. 그 다음에 맨 뒤에 있었던 머리 앞으로 넘어가면서 앞에 있었던 머리가 다시 중앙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가 바로 첫 번째 닦기 토대를 만들었고요. 그 다음으로 뒤에 있던 머리가 다시 맨 앞으로 갈 건데요. 밑에 있는 요 머리들 있죠? 이 머리들을 잡아서 합쳐주고 그 다음에 맨 앞으로 넘어가 줄게요. 다시 앞에 있는 머리들이 뒤로 넘어갈 텐데 그냥 넘어가지 않고 똑같이 머리를 끌어와서 합쳐주고 넘어가 줄게요. 다시 뒤에 있었던 머리가 앞으로 오면서 합쳐주고 끌어주는 겁니다. 지금 머리를 계속 앞에, 뒤에, 앞에, 뒤에 따주는데 이거를 그냥 따주는 게 아니라 끌어오기 작업을 해주면서 따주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앞머리에 있는 요 잔머리들은 살짝씩 남겨주면서 따주고 있어요. 이 이유는 우리가 나중에 고데기를 할 아이들이라서 얘는 이쁘게 남겨주는 거예요. 옆에서 가지고 와주고 따주면서 옆에서 가지고 와주는 작업을 해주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얘가 살짝 어렵다면 친구들 머리로 먼저 하다 보면 얘가 나중에 조금 감이 잡힐 거예요. 그 다음에 본인 머리로 하면 아마 훨씬 더 쉬울 거예요. 어느 정도 기장이 길었다면 남은 머리들을 다 합쳐주세요. 그 다음으로 세 가닥 닦기를 짱짱하게 해주는 겁니다. 세 가닥 닦기가 완성이 됐죠. 이렇게 하면 지금은 굉장히 정갈한 머리인데 손가락 두 개로 얘를 머리 위에서부터 꼬집어 주듯이 볼륨을 넣어주는 거예요. 이 작업을 해주면 머리에 볼륨감도 살릴 수 있으면서 만약에 머리숱이 없으신 분들은 숱이 많아 보이는 효과도 줄 수 있고, 우리가 많이 보는 아이돌 닦는 머리들 보면 머리가 굉장히 볼륨감이 예쁘게 살아나 있잖아요. 그런 것도 다 이렇게 빼주는 작업을 하면서 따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좀 이쁘게 빼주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자, 이렇게까지 해주고 머리를 따주면 이제 딱히 한쪽은 완성이 됐고요. 가운데 있는 머리가 먼저 뒤로 넘어가 주면서 시작을 해줄 거예요. 뒤로 넘어가면서 가운데 있는 머리가 앞으로 오고 앞에 있었던 머리가 중앙으로 넘어오게 됩니다. 뒤에 있는 머리가 중앙으로 오면서 바로 뒤에 있었던 머리들 끌어와서 밑으로 합쳐줄게요. 앞에 있었던 머리가 중앙으로 넘어오는데 그냥 오지 않고 앞에 있는 머리를 밑으로 끌어오면서 합쳐서 뒤로 넘어가 주고요. 다시 뒤에 있는 머리가 중앙으로 오는데 그냥 오지 않고 밑에서 머리 끌어와서 합쳐주고 넘어가 줄게요. 이, 이 작업을 계속 반복해 주면서 넘어가 주고 뒤에서 머리를 계속 가지고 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으로 남은 머리카락들 똑같이 세 가닥 닦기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 꼬집어서 빼주는 작업 해주면 됩니다. 얘를 많이 빼줘도 되고 저는 막 지저분하게 빼주는 애들이 더 좋더라고요. 지금 제가 쓰는 고데기는 케어 매직의 styling 고데기인데 이건 사실 전문가용 고데기라서 이제 여-, 여성분들한테는 추천 안 하고 제가 이제 남자분들 헤어를 할 때 주로 쓰던 고데기인데 제가 지금 집에 판고데기가 없어가지고 이걸 쓰는 거예요. 그래서 굳이 이 고데기를 구매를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여러분들 집에 있는 판고데기로 해도 충분하거든요.
밑에 있던 머리도 안쪽으로 살짝 말아줄게요. 특히 우리 머리가 끝으로 갈수록 손상도 심하고 열을 많이 받았던 아이라서 얘네들이 모발이 더 얇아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아이들은 소중하게 고데기를 해줘야 돼요. 우리가 가르마를 반반 나눴잖아요. 이 가르마를 먼저 뽕을 넣어줄 건데요. 앞머리를 잡아주고 고데기를 먼저 위로 살짝 올려주세요. 이렇게 하면 정면에서 봤을 때 뽕이 살았죠? 앞머리에 뽕을 살짝 살려주고 난 다음에 어 제가 요즘 자주 하고 다니는 하트 앞머리는 고데기를 잡고 앞으로 말아주는 건데요. 얘를 다 말아주는 게 아니라 앞에 있는 몇 가닥만 말아주는 거예요. 앞방향으로 말아주는 겁니다. 어? <laughs> 이렇게. 이렇게 말아주면 얘가 앞머리가 하트로 생겨요. 여러분들 지금 이상하다고 생각하는 것 아니죠? <laughs> 자, 이렇게 앞에 한 하트, <laughs> 에베베, 하트 앞머리가 <laughs> 생기고 난 다음에 이 뒷머리들까지 전부 다 컬을 똑같이 넣어주면 이상해서 조금 조금씩 조절을 하면서 넣어주는 거예요. 두 번째 섹션, 자, 얘까지는 하트 앞머리를 했는데 얘네들은 바깥으로 넘겨줄 거예요. 그럼 고데기 방향이 어디로 가야 되겠어요? 바깥쪽으로 말려야 되겠죠? 아까는 앞으로 넣었죠? 이번에는 반대예요. 뒤로 넘어가 줄게요. 샤샤샤 뒤로. 뒤에 어디예요? 이렇게 바깥쪽으로. <laughs> 제가 뒤에 어디야? 라고 하니까 시리가 대답을 해요. <laughs> 짜잔! 귀여운 컬이 완성이 됩니다. 어때요? 생각보다 굉장히 예쁘죠? 분명히 앞머리 하트 넣었을 때까지만 해도 어? 했었던 분 있었을 거야. <laughs> 자, 다시 고데기 뽕 넣어줄 건데요. 이 뽕은 고데기를 잡고 위로 넣어줍니다. 앞에 내가 하트 만들고 싶은 만큼만 잡아주고 어디로? 앞으로 컬을 넣어주는 거예요. 그다음에 저는 한 두 번 정도 하트를 만들고 싶으니까 하트 하나, 그리고 하트 두 개. 짜자잔! 요렇게 두 개까지 만들어줬어요. 자, 그 다음에 나머지 머리들은 어디로? 바깥으로 꼬아줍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면 저의 상큼한 바캉스 헤어가 완성이 됐습니다. 옆에가 좀 포인트로 들어가는 딱히라서 여러분들 바캉스나 놀러 갈 때 체육대회, 여행에서 알차게 활용을 했으면 좋겠고요. 이렇게 앞에 하트 뽕 넣는 꿀팁까지 넣었으니까요.
여러분들 <laughs> 집에서 한번 연습해보시고 친구들한테도 해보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 재밌게 잘 보셨다면 좋아요 꾹, 구독하기 꾹 눌러주시고요. 앞으로도 새로운 영상 계속 함께 해주세요. 자, 그러면 오늘도 아랑하는 하루 되세요. 안녕!